열왕기상 이십일 장. 그 후에 이 일이 있으리라. 이스라엘, 이스르엘 사람 나봇이 이스르엘에 포도원이 있어 사마리아 왕 아합의 궁에서 가깝더니 아합이 나봇에게 일러 가로되 네 포도원이 내 궁 곁에 가까이 있으니 내게 주어 나무 밭에 삼게 하라. 내가 그 대신에 그보다 더 아름다운 포도원을 네게 줄 것이요 만일 합의하면 그 값을 돈으로 내게 주리라. 나봇이 아합에게 말하되 네 열조의 유업을 왕에게 주기를 여호와께서 금하실지로다 하니 이스라엘 사람 나봇이 아합에게 대답하여 이르기를 내 조상이 유업을 왕께 줄 수 없다 함을 인하여 아합이 근심하고 답답하여 궁으로 돌아와서 침상에 누워 얼굴을 돌이키고 식사를 아니하니 그 아내 이세벨이 저에게 나와 가로되 왕의 마음을 무엇을 근심하여 식사를 아니하나이까. 왕이 이르되 내가 이스라엘 사람 나봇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네 포도원을 내게 주되 돈으로 바꾸거나 만일 네가 좋아하면 내가 그 대신에 포도원을 내게 주리라 한즉 저가 대답하기를 내가 네 포도원을 내게 주지 않겠노라 함은 인함이로다. 그 아내 이세벨이 저에게 이르되 왕이 이제 이스라엘 나라를 다스리시나이까 일어나 식사를 하시고 마음을 즐겁게 하소서. 내가 이스르엘 사람 나봇의 포도원을 왕께 드리리이다 하고 아합의 이름으로 편지들을 쓰고 그 인을 쳐서 그 성에서 나봇과 함께 사는 장로와 귀인들에게 보내니 그 편지 사연을 이르기를 금식을 선포하고 나봇의 백성 가운데 높이 앉은 후에 비루 두 사람을 그 앞에 마주 앉히고 저에게 대하여 증거하기를 네가 하나님과 왕을 저주하였다 하게 하고 곧 저를 끌고 나가서 돌로 쳐 죽이라 하였더라. 그 성 사람 곧 그 성에 사는 장로와 귀인들이 이세벨의 분부, 분부 곧 저가 자기들에게 보낸 편지에 쓴 대로 하여 금식을 선포하고 나봇의 백성 가운데 높이 앉음에 때에 비루 두 사람이 들어와서 그 앞에 앉고 백성 앞에서 나봇에게 대하여 증거를 지어 이르기를 나봇이 하나님 왕을 저주하였다 하매 무리가 저를 성 밖으로 끌고 나가서 돌로 쳐 죽이고 이세벨에게 통보하기를 나봇이 돌에 맞아 죽었나이다 하니 이세벨이 나봇의 돌에 맞아 죽었다 함을 듣고 아합에게 이르되 일어나서 그 이스르엘 사람 나봇이 돈으로 바꾸어 주기를 싫어하던 포도원을 취하소서. 나봇이 살아있지 아니하고 죽었나이다. 아합이 나봇이 죽었다 함을 듣고 곧 일어나 이스르엘 사람 나봇의 포도원을 취하러 그리로 내려갔더라.
여호와의 말씀이 디스베 사람 엘리야에게 임하여 가라사대 너는 일어나 내려가서 사마리아 거하는 이스라엘 왕 아합을 만나러 만나라. 저가 나봇의 포도원을 취하려 그리로 내려갔나니 저, 너는 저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죽이고 또 빼앗았느냐 하셨다 하고 또 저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개들이 나봇의 피를 핥은 곳에서 개들이 네 피를 곧 네 몸의 피도 핥으리라 하셨다 하라. 아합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나의 대적이여 네가 나를 찾았느냐. 대답하되 내가 찾았노라. 내가 스스로 팔려 여호와 보시기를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재앙을 내려 내, 네게 내려 너를 쓸어버리되 네게 속한 남자는 이스라엘 가운데 매인 자가 자나 놓인 자를 다 멸할 것이요 또 네 집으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집처럼 되게 하고 아히야의 아들 바아사의 집처럼 되게 하리니 이는 내가 나의 노를 격동하고 이스라엘로 범죄케 한 까닭이니라 하셨고 이세벨에 대하여 여호와의 말씀하여 가라사대 개들이 이스라엘 성 곁에서 이세벨을 먹을지라. 아합에서 아합에게 속한 자로서 성읍에서 죽은 자는 개들이 먹고 들에서 죽은 자는 공중의 새가 먹으리라 하셨느니라 하니 예로부터 아합과 같이 스스로 팔려 여호와의 보시기를 악한 행한 자가 없음은 저가 그 아내 이세벨에게 충동되었음이라. 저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아모리 사람의 모든 행한 것 같이 우상에게 복종하여 심히 가증하게 행하였더라. 행하였더라. 아합이 이 모든 말씀을 들을 때에 그 옷을 찢고 굳은 베로 몸을 돌리 몸을 동이고 금식하고 굳은 배에 누우며 행보, 행보도 천천히 한지라. 여호와의 말씀이 디스베 사람 엘리야에게 임하여 가라사대 아합이 내 앞에서 겸비함을 네가 보느냐. 저가 내 앞에서 겸비함을 인하여 내가 재앙을, 재앙을 저의 시대에 내리지 아니하고 그 아들의 시대에야 그 집을 재앙을 내리리라 하셨더라. 열왕기상 이십이 장. 아랍과 이스라엘 사이에 전쟁이 없이 삼 년이 지내었더라. 제삼 년이 유다왕 여호사밧이 이스라엘 왕에게 내려가매 이스라엘 왕이 그 신복에게 이르되 길르앗 라본의, 라본은 본래 우리의 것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우리가 어찌 아람 왕의 손에서 취하지 아니하고 잠잠히 있으리요 하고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당신은 나와 함께 길르앗 라본으로 가서 싸우겠느뇨. 여호사밧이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나는 당신의 일반이요 내 백성은 당신의 백성과 일반이요 내 말들도 당신의 말들과 일반이니이다.
여호사밧이 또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청건대 먼저 여호와의 말씀이 어떠한지신지 물어보소서. 이스라엘 왕이 이에 선지자 사백인쯤 모이고 저희에게 이르되 내가 길르앗 라못에 가서 싸우랴 말랴. 저희가 가로되 올라가소서. 주께서 그 성을 왕의, 왕의 손에 붙으시리이다. 여호사밧이 가로되 이 외에 우리가 물을 만나, 만한 여호와의 선지자가 여기 있지 아니하니이까. 이스라엘 왕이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오히려 이블라의 아들 미가야 한 사람이 있으니 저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물을 수 있으나 저는 내게 대하여 길한 일을 예언하지 아니하고 흉한 일만 예언하기로 내가 저를 미워하나이다. 여호사밧이 가로되 왕은 그런 말씀을 마소서. 이스라엘 왕 한 내시를 불러 이르되 이블라의 아들 미가야로 속히 오게 하라 하니라. 이스라엘 왕과 유다 왕 여호사밧이 항복 왕복을 입고 사마리아 문어귀 광장에서 각기 보좌에 앉았고 모든 선지자가 그 앞에서 예언을 하는데 그나 아나, 그나아나의 아들 시드기야는 철로 뿔들을 만들어 가지고 말하되 여호와의 말씀이 왕이 이것들로 아람 사람을 찔러 진멸하리라 하셨다 하고 모든 선지자도 그와 같이 예언하여 이르기를 길르앗 라못으로 올라가 승리를 얻으소서. 여호와께서 그 성을 왕의 손에 붙으시리이다 하더라. 미가야를 부르러 간 사자가 일러 가로되 선지자들이 말이 여추, 여추일구하여 왕에게 길하게 하니 청건대 당신의 말도 저희 중 한 사람의 말처럼 길하게 하소서. 미가야가 가로되 여호와의 사심을 가리켜 맹세하노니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시는 것 곧 그것을 내게 말하리라 하고 이에 왕께서 왕에게 이르되, 이르니 왕이 저에게 이르, 이르되 미가야가 우리가 길르앗 라못으로 싸우러 가랴 말랴. 저가 왕께 이르되 올라가서 승리를 얻으소서. 여호와께서 그 성을 왕의 손에 붙으시리이다. 왕이 저에게 이르되 내가 몇 번이나 너로 맹세케 하여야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진실한 것으로만 네게 고하겠느냐. 저가 가로되 내가 보니 온 이스라엘이 목자 없이 양같이 산에 흩어졌는데 여호와의 말씀이 이 무리가 주인이 없으니 각각 평안히 그 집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셨나이다. 이스라엘 왕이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저 사람이 내게 대하여 길한 것이, 것을 예언하지 아니하고 흉한 것을 예언하겠다고 당신에게 말씀하지 아니하였나이까. 미가야가 가로되 그런즉 왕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내가 보니 여호와께서 그 보좌에 앉으셨고 하늘의 만군이 그 우편에 모시고 서 있는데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누가 아합에 깨어 졸로 길르앗 라못에 올라가서 죽게 할꼬 하시니 하나는 이렇게 하겠다 하고 하나는 저렇게 하겠다 하였는데 한 영이 나와 여호와 앞에 서서 말하되 내가 저를 깨이겠나이다. 여호와께서 저에게 이르시되 어떻게 하겠느냐. 가로되 내가 나가서 거짓을 말하 거짓말하는 영이 되어 그 모든 선지자의 입에 있겠나이다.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너는 깨이겠고 또 이루리라. 나가서 그리하라 하였은즉 이제 여호와께서 거짓말하는 영을 왕의 이 모든 선지자의 입에 넣으셨고 또 여호와께서 왕에게 대하여 화를, 화를 말씀하셨나이다. 그나아나의 아들 시드기야에 가까이 와서 미가야의 뺨을 치며 이르되 여호와의 영이 나를 떠나 어디로 말미암아 가서 내게 말씀하셨더냐. 미가야에 가로되 내가 골방에 들어가서 숨는 그날을 보리라. 이스라엘 왕이 가로되 미가야를 잡아 부윤 아몬과 왕자 요아스에게 끌고 돌아가서 말하기를 왕의 말씀이 이놈을 옥에 가두고 내가 평안히 돌아올 때까지 고생의 떡과 고생의 물을 먹이리라 하, 먹이라 하라. 미가야가 가로되 왕, 왕이 참으로 평안히 돌아오시게 될진대 여호와께서 나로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리이다. 또 가로되 너희 백성들아 다 들을지어다 하니라. 이스라엘 왕과 유다 왕 여호사밧이 길르앗 라못으로 올라가니라. 이스라엘 왕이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나는 변장하고 군중으로 들어가려 하노니 당신은 왕복을 입으소서 하고 이스라엘 왕이 변장하고 군중으로 들어가니라. 아람 왕이 그 병거와 장관 삼십이 인에게 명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작은 자나 큰 자나 더불어 싸우지 말고 오직 이스라엘 왕과 싸우라 한지라. 병거와 장관들이 여호사밧을 보고 이르되 이가 필연 이스라엘 왕이라 하고 돌이켜 저와 싸우려 한즉 여호사밧이 소리지르리라. 병거와 장관이 저가 이스라엘 왕이 아님을 보고 쫓기를 그치고 돌이켰더라. 한 사람이 우연히 활을 당기고 이스라엘 왕이 갑옷솔기를 쏜지라. 왕이 그 병거와 모든 자에게 이르되 네가 부상하였으니 내 손에 돌이켜 나로 군중에서 나가게 하라 하였으나 이날에 전쟁이 맹령하였으므로 왕이 병거 가운데 붙들려 서서 아람 사람을 막다가 저녁에 이르러 죽었는데 상체의 피가 흘러 병거 바닥에 고였더라. 해가 질 쯤에 군중에서 소리, 외치는 소리가 있어 가로되 각기 성읍으로 각기 봉양으로 하더라. 왕이 이미 죽음에 그 시체를 메어 사마리아에 이르러 거기 장사한지라.
장사하니라. 그 병거를 사마리아의 못에 스스매 개들이 그 피를 핥았으니 여호와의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거기서 창기가, 창기들의 목욕하는 곳이었더라. 아합이 남은 행적과 무릇 그 행한 일과 그 건축한 상황궁과 그 건축한 모든 성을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합이 그 열주와 함께 자매 그 아들 아하시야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이스라엘 왕 아합 제사 년에 아사의 아들 여호사밧이 유다 왕이 되니 여호사밧이 왕이 될 때 나이 사십, 나이 삼십오 세라. 예루살렘에서 이십오 년을 치리하니라. 그 모친이 이름은 아수바라 실히의 딸이더라. 여호사밧이 그 부친 아사의 모든 길을 행하여 돌이켜 떠나지 아니하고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나 산당에 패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오히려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더라. 여호사밧이 이스라엘 왕으로 더불어 평화하니라. 여호사밧이 남은 사적과 그 베푼 권세와 그 어떻게 전쟁한 것과 다 유다 왕 역대 지략 기록에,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으냐. 저가 그 부친 아사의 시대에 남아 있던 남색하는 자를 그 땅에 쫓아내었더라. 그때 에돔의 왕이 없고 섭정왕이 있었더라. 여호사밧이 다시스의 선척을 제조하고 오빌의 금을 취하여 보내려 하였더니 그 배가 에시온 게벨에서 파선하였으므로 가지 못하게 되매 아합의 아들 아하시야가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나의 종으로 당신의 종과 함께 배에 가게 하라. 하나 여호사밧이 허락지 아니하였더라. 여호사밧이 그 열주와 함께 자매 그 조상 다윗성에 그 열주와 함께 장사되고 그 아들 여호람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유다 왕 여호사밧이 제십칠 년에 아합의 아들 아하시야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 이 년을 이스라엘에 다스리니라. 저가 여호와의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그 아비의 길과 그 어미의 길과 이스라엘 범죄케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며 바알에 숨겨 섬겨 숭배하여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노를 격동하기를 그 아비의 온갖 행위 같이 하였더라. 아멘.